오늘 울산이 우승해도 괜찮겠습니까? 클린맨 인사 먼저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출연한 클린맨입니다. <laughs>
자, 오늘 뭐 많은 분들에게 반응이 좋았던 슛골 챌린지, 공을 굴려줘서 이제 골대 넣는 직관으로 가서 해보려고 했는데, 와, 오늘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
네. 아, 반응이 좋았나요?
네?
아, 네.
아, 네. 일단 오늘은 뭐 야외 컨텐츠는 조금 빼고 바로 직관으로 가는, 오늘 또 울산현대 굉장히 중요하죠. 오늘 이기면 우승, 우승이기 때문에
우승이죠, 우승.
오늘 누구랑 경기하나요?
뭐 강원, 우리가 지금 직관 가서 두 번 간 두 번 다 이겼어. 그리고 천년도 우승했을 때도 울산이 강원 원정에 가서 우승을 확정지었다는 점, 또 이 점이 또 오늘의 포인트, 키포인트고, 리그의 왕조를 달성하려면 리그 삼 연패를 해야 된대.
아, 맞네.
오늘 우승으로써 울산현대가 리그 삼 연패를 확정지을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오늘 한번 제가 직관을 가서 울산 에이치디가 또 우승할 수 있게 저희가 한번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클린맨 인사해주세요.
자, 울산현대 우승 화이팅!
울산 에이치디.
아, 에이치디. 자, 컷! 울산 에이치디 화이팅!
초, 초대형 없나? 아, 클린맨 인사 하나 둘 셋.
네. 자, 오랜만에 등장한 클린맨.
클린맨. 내 안에, 내 안에 뛰고 있는 작은 익삼이야. 긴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큰 게 중요한데 나는. 아니, 애초, 아니, 이게 아예 안 된다.
아니, 어깨가 좁은 사람들은 안 찢어지는데 어깨 넓어갖고.
아, 이게 너무 하면 안 돼?
<laughs> 어딜이에요?
이긴 사람 오른쪽.
어, 이긴 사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일로 일로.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제로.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제일 비싼 건 뭐예요?
아, 좀.
아,
예, 예.
동미 형 아이가.
맞네, 맞네.
익삼이형 잘 먹겠습니다. 아... 오늘 비 오는 날인데 분석 어떻게 하시나요?
근데 일단 뭐 잔디 이슈는 없고 비가 매우 많이 오기 때문에. 근데 홈에서는 울산이 강원한테 안 져.
오늘 분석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맨시티 화이팅!
오늘 누가 골을 넣을 것 같나요?
나 오늘 삼 대 일에 삼 대 이 난타전 생각하고 있어.
안타전 이 대 누가 넣을 것 같나요?
저는 이 대 영 울산 에이치디 승리. 주민규.
오늘 누가 넣을 것 같나요?
고승범 선수가 한 골 넣을 것 같아요.
일 대 영 승리?
네네.
오늘 골 진짜 얘기하면 양민혁 한 골, 주민규 한 골, 그 외국인 용병 한 골, 이 대 일.
네.
하나 둘 셋. 클린맨.
아니 아니.
울산대 박봉범 인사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몇 대 몇으로 이기실 것 같으신가요?
오늘 이 대 영 예상합니다.
누가 넣을 것 같나요?
누가요?
네. 선수 이름 아시나요?
선수 이름을 좀 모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종합운동장이랑 문수축구 경기장 잔디 상태가 좀 다른가요?
종합이 확실히 일단 트랙도 있고 관중 간의 사이가 멀기 때문에 아마 잔디 관리하기 더 쉽다고 들었어. 그리고 일단 뭐 문수처럼 잔디를 사용하는 그게 없기 때문에 문수가 잔디는 당연히 좋고, 일단 아침 때도 봤는데 확실히 종합이 잔디가 더 좋은 것 같아.
아...
비 안 맞는 자리 걸렸다. 와 진짜 와 다행이다.
아, 진짜 다행입니다. 와.
비는 선수들만 많이 맞으세요.
울산HD 응원 한번 해주십시오.
울산 에이치디 파이팅!
파이팅!
만약 오늘 이기면 우승 확정이잖아요. 그럼 이쪽에서 바로 우승 세레머니를 하는 건가요?
아, 오늘 안 할 거야 내가 알기로는. 오늘 안 하고 오늘 그냥 플랜카드 정도 들고 이 사진 정도만 찍고 또 울산 홈 경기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그때 퍼레이드 할 거야 만약에.
아,
근데 아직 우승 확정적인 거 아니어서 그런 거 정할 그게 아니지.
아, 맞아. 근데 확실히 이제 저희가 직관 지금 세 번째잖아요.
음.
처음보다 아시는 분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오늘 많이 없는 것 같은데.
그런가요?
아니 장난이고. 아, 근데 너무 알아봐 주시는 분 너무 많아서 그런 분들 한 분 한 분 때문에 더 직관 올 때 더 설레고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진짜로. 종합이어서 뭔가 딱 이렇게 뭔가 웅장한 이런 느낌이 좀 덜하네.
네, 맞아요. 관객 수가 적다 보니까
강원 선수도 입장하시네.
강원의 응원전이 뜨겁네요, 확실히.
저번 편에도 말했듯이 뭐 나르샤라고 굉장히 유명한 서포터즈야. 일단 오늘은 서포터즈보다는 일단 너무 중요한 경기 때문에 지금 K리그 역사가 달려있는 K리그 판도가 달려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뭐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다. 와 이거는 뭐 말로 설명 안 해도 모든 분들이 아실 그냥 우승이 확정되는 경기 때문에 또 일 년의 종지부지.
응원 질 수 있나요?
어제 명재형 촬영했기 때문에 뭐 명재가 나오면 내가 한번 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울산! 울산 이명재! 울산 피오! 울산 박보검! 울산 정찬성!
어, 맞네. 타이머 날린다.
사인볼 주나요?
아, 네, 네, 가져오겠습니다. 아, 이게, 아, 이거 홍익대 김근영 있는데, 아.
안 주네.
아, 형.
홍대 선수면 안 주나?
<laughs> 이명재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 유튜버 인사 한 번만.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오늘 울산이 우승해도 괜찮겠습니까? 아, 저 사진 한 번만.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홍익대. 확 살아있습니다. 아.
와, 안 살아 있습니다 이러고 있다.
김병지 선수님 실제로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어, 뭐 외모는 저보다 많이 저조하신 것 같아요.
이어서 울산 에이치디에프씨 출전 선수를 소개합니다. 십사 번 이명재.
이명재! 오늘 우리 피디님은 오늘 한 몇 대 몇 예상하고 있어요?
솔직히 이 대 일 강원승이요.
울산승?
삼, 이, 일.
야야야!
오늘 이명재 한 골 나 예상한다. 어제 뭔가 나랑 대화를 나눠서 그런지 오늘 명재 형 정신 차려! 감사합니다. 준비한 것 같은데? 준비했는데! 아, 이거 준비했는데! 와! 주민규제, 와! 주민규 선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아, 조금만 집중해주세요.
네, 오늘 확실히 강원 선수들이 진짜 좀 저번보다 훨씬 더 빡세게 하네요.
아니, 진짜 이거, 이거는 서로 간에 동기부여야. 이거는 강원이 이기면 진짜 몰라. 우승 판도를 아무도 몰라, 이제는. 일 점 차이야, 일 점 차이.
아,
두 경기 남았고 일 점 차이는 강원이 할 수 있어, 그거는. 오늘 이 경기에 K리그 판도가 바뀐다.
오십 대 오십에서 밀리고 있는 것 같네.
왕권을 노린 자잖아, 지금. 어. 어떻게 해야 돼? 목을 베야 되는 거야, 지금. 어.
이게 왜 안 때리노?
야, 마무리해야 돼. 아니, 강원 센터백에 클린맨 넣어, 클린맨.
진짜 입단 테스트 저기 옆에 김병지 대표이사님 계신데 입단 테스트 한번 받고 싶네.
아, 좀 좋아. 와, 맞나? 코바체비치 맞네, 와. 와! 그 우리 또 김명지 이사님 이거 한 번 더 일어났다 앉았다.
하하하.
와, 미추였으면 아까 이청용 선수 패스 이 미추가 받았으면 골인데. 아,
청용 선수가 클래스가 다르네.
움직임으로 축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와, 많은 축구 선수를 만나봐도 뭐 같이 뛰어본 사람이 누가 제일 잘하냐고 무조건 원픽이 이청용이야.
고승범 선수 제일 좋아하지 않아요?
아 고지 쓰고 있습니다. 제 팀에 피파.
아니 근데 이춘수 아이가 이거.
<laughs>
아니 딴 걸로 가라. 딴 걸로 가라. 하나 둘 셋.
아, 피부 이슈 때문에.
<laughs>
오케이.
아, 없어 아무도. 어? 강원 선수가 좀 당황할 만했어. 갑자기 드로잉을 진행해갖고 스로인은 그거 오프사이드가 없거든. 루빅손이어서 넣을 수 있는 골이야. 루빅손은 저돌적이거든. 무조건 간다고 공만 보이면. 또 왜 또 왜? 아 이거 중요한데 삼십팔 분이어가지고. 야 인정하자! 야, 루빅손이어야, 루빅발이어야 되는데. 아,
이게 경기에 오늘 승부를 지을 수 있는 부분이네요.
음 역사의 승부처지. 역사의 승부처. K리그 역사에. 김명지 대표이사님 쿠플 중이십니다. 쿠플 중. 아니 이렇게 되고 취소되면 넣은 팀이 진짜 불리해 이러면.
네.
어. 다시 봐도 골 맞잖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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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렇게 비엘 오랑 처음 봤어. 어. 가자 가자.
자, 추가 시간 몇 분?
나 육 분. 나 칠 분.
나 팔 분.
저 구 분.
구 분.
나 칠 분.
저 육 분 하겠습니다.
칠 분.
그렇지. 축자랄이다, 축자랄.
전반전 평가 한번 해주시죠.
어, 뭐 일단 전체적으로 뭐 울산이 주도하는 경기였고, 뭐 강원도 빠른 사이드 축구. 와, 일단 강원도 왜 이 위인지 알 수 있는 정말 일, 이 위다운 경기였다. 오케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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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명지 형 표정 한번 잡아줘.
와, 이청용 패스가 진짜 깔끔했다. 이명재 대각 열어준 거 맞지?
와, 이명재 선수님이
어, 안창살의 힘이야. 한우현 안창살의 힘이라고. 근데 진짜 나는 뭔가 이청용 선수가 딱 잡았을 때 이건 무조건 들어갔다고 생각했어. 베테랑 선수는 딱, 어?
대박이야. 예, 아, 아, 절대.
피디님, 강원 일하며.
와, 역시 울산 에이치디.
와, 내가 오면 안 지네.
진짜 승료 맞네요, 승료.
어.
와.
야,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주지 마.
왜? 그렇지. 한 번 더.
에이. 아, 내가 이상하게 먹을 것 같다. 아.
아, 근데 이대형이 제일 무서워, 근데 진짜.
자기 친정팀 비수를 꽂네. 이럴 때 하나 더 해서 찍어 눌러야 돼. 우승이 쉽겠냐고.
맞죠.
와. 근데 원래 이대형 상골 먹으면 제일 무서워.
와.
선수 교체입니다.
아, 좋, 난
이십칠 번 이청용 선수가 나오고 팔 번 이규성 선수가
중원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드는 거 좋아, 좋아.
중원을 연결고리.
그래서 이규성 카드 좋은 것 같아. 볼을 keeping해줄 수 있기 때문에. 아하!
관중수는 만 삼천사백삼십팔 명입니다.
만 삼천삼백사십팔 명 중에 여섯 명 익삼이형! 정경호 코치 퇴장.
코치도 퇴장되나요?
응. 야, 근데 코치 퇴장되면 다음 경기 못 나올걸? 어, 다음 경기 저, 저 벤치보다 여기 앉아야 돼. 우리랑 같이 봐야지.
아.
정 선수 연락주세요. 같이 봐드릴게요. 정경호 선수 누군지 모르지, 코치는. 옛날 국대였는데.
아, 저 모릅니다.
어. 몇 분?
오 분. 사 분.
나 사 분.
사 분. 저 삼 분.
사 분.
아, 과연, 과연. 육 분?
추가 시간 육 분입니다.
버티면 돼, 버티면 돼.
우승 확정 육 분 남았습니다. 우승 확정. 혼자 하잖아. 그렇지!
좋아 좋아!
팬 여러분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클리면 클리면!
에이.
드디어 소리 질러! 우승 확정 삼 분 남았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삼 분 지금 긴장됩니다. 긴장. 화이팅 화이팅!
Vamos 울산 에프씨.
익삼이형 화이팅 하자, 화이팅, 화이팅!
팬 여러분 모두
자, 익삼이형! 가세요, 잘 가세요.
야, 울산의 위치네! 이거야!
야, 나이스!
I love you! 이명재 화이팅! I love you! 고생했습니다!